예, 오늘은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렇게 하여 하늘과 이 땅이 완성되었다. 그리고 그것의 모든 주인이 완성되었다. 칠 일째에 하나님은 일을 끝내셨다. 여기서 중요한 말인데 일을 끝내셨다. 하나님도 일을 하셨습니다. He had made. 그가 쭉 해오시던 일을 끝내셨다. 하나님도 열심히 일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해오시던 그 일에서 칠 일 날 쉬셨다. 칠 일째에 쉬셨다. 열심히 일하신 후에 하나님도 휴식을 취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이 칠 일을, 이 쉬는 날을 축복해 주셨어요. 그걸 신성시 하셨다. Because of that, because that 이랬는데 여기 of가 빠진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즉 축복해 주신, 칠 일을 축복해 주신 것 때문에 그 칠 일에 그는 그가 창조하고 만들어 왔던 모든 일로부터 쉬셨다. 그 축복해 주신 것 때문에 하나님은 쉬셨다. 쉬는 게 하나님은 축복입니다. 하나님에게는. 그리고 사 절, 오 절을 조금 정확하게 보실 필요가 있는데 여기는 these are, 이제 하나님이 여기서는 쉬셨다고 했는데 이것, 이것이 when they were created, 여기 were가 과거고 여기는 are는 현재입니다. 그러면은 they는 이게 하늘과 땅입니다. 하늘과 땅이 옛날에 만들어졌을 때 그 하늘과 땅의 세대들이니라. 그 지금 하나님의 역사, 그 지금 칠 일 이전의 역사, 그 세대들이다. 그 세대가 지금도 아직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 하나님, 이제 이게 로드가 주 하나님이라 이러면은 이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생명체가 나왔다는 뜻입니다. 주 하나님은 땅과 하늘을 만드셨던 그날에, 그날의 세대들이 지금도 있다. 그 말이고, 그리고 여기 또 보면은 들판의 모든 식물이 땅에 있기 이전의 세대들이다. 또 herb, 이 약초가 자라기 이전 들판의 모든 약초의 세대들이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for, 이 왜냐 하면 이 말은 이 땅에 식물이 있기 이전, 또 이 땅에 약초가 자라기 이전, 왜 그러면 자라기 이전의 시, 시대가 있었냐? 그거는 주 하나님이 이 rain upon the earth, 땅에 비를 내리게 하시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게 하나님이 비를 내리시는 그 원인을 제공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직까지 비를, 비를 내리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이 땅을 경작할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이 땅에 아직까지 식물이 없던 때가 있었고 약초가 없었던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땅에서 안개가 솟아오르고 땅 전체 면에 물을 주셨다. 그리고 주 하나님은 땅의 흙으로, 음, 여기는 남자입니다. 남자를 다듬으셨다. 왜 남자냐면은 his nostril, 그의 콧구멍으로 생명의 호흡을 불어넣으셨다. 여기에 생명의 호흡은 하나님의 호흡입니다. 하나님의 숨결을 이 남자에 불어넣은 겁니다. 콧구멍으로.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콧구멍으로 들여 마시고 내뱉는 것은 이 생명의 호흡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호흡. 그래서 인간은 영혼, 살아있는 영혼이 되었다. 그렇습니다. 일 장에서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 모습으로 인간을 만들으셨다 했는데 이 장 칠 절에는 하나님의 숨결로 우리 숨결을 우리에게 넣어서 우리는 살아있는 영혼이 되었다. 이 영적인, 음, 우리는 생명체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주 하나님은 에덴, 에덴이라는 지명이 처음 나와요. 에덴의 동쪽에 텃밭을 심으셨다. 텃밭을 가꾸셨다. 그러나, 어, 그냥 가꾸시고, 어, 심으시고 그냥 둔 게 아니고 거기에, 에, 하나님이 다듬으신 남자, 그 남자, the man, 그 남자를 거기 두셨어요. 이제 하나님이 쭉 일을 해 오셨듯이 또 이 남자에게 일을 이제 하게끔 하는 겁니다. 그럼 이 남자의 일은, 이 남자가 태어난 목적은 이제 에덴의 동쪽의 정원을 가꾸는 겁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하나님, 주 하나님은 pleasant to the sight, 보기에 유쾌한 모든 식물을 키우시고 음식으로 좋은 모든 식물을 키우시, 키우셨다. 그러면 여기서 out of the ground made the Lord God, 이게 the Lord God이 이게 주어고 땅에서 이게 식물이 자라게 하셨다. 그런데 여기 또 세미콜론이 나와가지고 그러나 텃밭 가운데에 또한 생명의 나무를 두셨습니다. 그리고 선과 악의 지식나무, 이 나무는 이제 선과 악을 아는 그런 나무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 나무는 우리가 아는 그런 나무가 아니고 생명이 있는 나무, 선과 악을 구별할 줄 아는 나무, 그야말로 영적인 피조물입니다. 그리고 한 강이 에덴에서 나와서 텃밭에 물을 주었다. 그리고 거기에서 에덴에서 강이 나와서 이게 에덴 동산 정원에 물을 주고 그 정원에서부터 이제 이 강이 분리가 됩니다. 그리고 네 개의 근원수가 됩니다. 네 개의 강의 강줄기의 근원수가 되었습니다. 이게. 그래서 에덴에서는 생명수가 이렇게 넘쳐서 전 세계로 뻗쳐나가는 그런 모습이죠. 그 다음에 niv 성경에 보면은 <clears throat> 하늘과 땅이 거대한 정렬, 거대한 배열로 완성되었다. 하나님이 육 일까지 보면은 아주 질서정연하게 이 하늘과 땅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칠 일째에 하나님은 해오시던 모든 일을 끝내셨다. 이게 중요합니다. Had been doing. 하나님이 칠 일 이전엔 하루도 쉬지 않고 쭉 일을 해오셨어요. 해오시던 모든 일을 완성하셨다. 그리고 칠 일에는 모든 일에서 쉬셨다. 하나님이 끊임없이 일한 게 아니고 칠 일째 쉬셨어요. 그 다음 하나님은 칠 일을 이게 쉬는 날을 축복했습니다. 그걸 성스럽게 만드셨다. 왜냐하면은 on it, 칠 일째에 하나님은 해오시던 창조의 모든 일, 일로부터 쉬셨다. 해오시던 창조의 모든 일로부터 쉬셨다는 것은 이제 더 이상 안 한다가 아니고 어, 쉬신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어, 아담과 이브가 이제 소제목으로 등장하는데 이게 This is the account of heavens and earth. 여기서 하늘과 땅의 설명문이다 이랬습니다. 이게 그들이 창조되었을 때, 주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들었던 때의 하늘과 땅의 설명문이다. 그러면 이제 쉬시기 이전에 하나님이 해온 역사를 이렇게 설명적으로 이렇게 다 보여주시는 겁니다. NIV 바이블에서는 또 여기에 이게 원인과 결과를 분명히 이게 규정을 지어가지고 땅에는 어떤 관목도 나타나지 않았다. Now, now, 어떤 관목도 나타나지 않았다. Now라고 했습니다. 지금. 그리고 어떤 식물도 had sprung up, 솟아오르지 않았다. 왜냐하면은 주 하나님은 땅에 비를 내리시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리고 땅에서 땅을 갈, 가꿀 사람이 없었기 때문이다. 그렇게 NIV 바이블은 이게 원인과 결과를 분명히 하다 보니까 이게 사람이 있기 이전에 하나님은 땅에 식물과 나는 새와 잡초를 만드셨는데 이거는 원인과 결과를 규정하다 보니까 그 사실을 축소를 하신, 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나 땅에서 시냇물이 올라왔다. 그리고 땅의 전체 표면에 물을 주었다. 그 다음 주 하나님은 땅의 흙으로 인간을 빚으셨다. 그의, 그의 콧구멍으로 <clears throat> 생명의 호흡을 불어넣으셨다. 그 여기도 his가 돼서 남자인데 제가 그냥 인간으로 했습니다. 일 절에 보면은 이 man에도 남자, 여자, 양성이 있는 them으로 받기도 했기 때문에 그 인간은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다. King James Bible에는 살아있는 영혼이 되었다 했는데 이거는 존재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여기 또 now, 이제 하나님은, 주 하나님은 에덴 동쪽에 정원을 심으셨다. 텃밭을 심으셨다. 그러나 그는 그가 빚은 그 남자를 거기에 두었다. 그러니까 여기도 역시 에덴의 동쪽에 정원을 텃밭을 심고 그냥 둔 게 아니고 이 남자를 거기에 두었습니다. 주 하나님은 땅에서 이 모든 종류의 나무가 자라게 하셨다. 이게 즉 눈에 만족한 나무들, 음식으로 좋은 나무들. 그런데 이 정원 한가운데에는 생명의 나무와 선과 악을 아는 나무가 있었다. 그래서 이 정원은 이게 생명이 있는 곳, 선과 악이 있는 곳. 하나님이 이, 이 땅과 하늘을 만들고 제일 처음 하신 게, 하신 일이 어둠에서 빛을 나누신 겁니다. 항상 하나님은 어둠과 빛, 선과 악, 이것을 구별하는 그런 일을 이렇게 하셨습니다. 여기 에덴에도 선과 악의 나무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한 강이 정원에 물을 준 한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왔다. 거기에서 그것은 네 개의 근원수로 분리되었다. 네, 감사합니다.